토트넘이 아스톤 빌라에게 패배한 후 챔피언스 리그 진출 실패만 끝났을 뿐이었습니다. 더 유리하다고 할 순 없지만 유로파 리그는 아직 희망이 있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골드킬 차이로 6위에 오르게 되었으며 브라이튼이 8위인 상황에서 남은 5경기에 강팀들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가봐야 알지만 토트넘이 남은 두 경기를 승리하면 확률은 조금이라도 더 앞서 있었습니다. 토트넘이 아스톤 빌라에 패배한 순간 믿은 건 북런던 그 아스날이었습니다. 아스날은 산술적으로는 우승 도전이 가능했던 상황이었는데 아스날 경기 전에 맨시티가 원정에서도 갈 길 바쁜 에버턴을 3대0으로 초토화시켜버리면서 아스날 선수들이 희망을 갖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에버턴에게 브라이튼이 5대1 대패를 시켰기 때문에 혹시 맨시티에게도 무승 고점은 기대할 수 있었겠지만 에버턴 참패 반대로 브라이튼이 직전 경기에서 홈에서 대패를 하면서 김 빠져 있으니까 아스날에게도 승리의 기회였습니다. 아스날 너그들은 토트넘을 위해서라도 브라이튼 이것만 주세요. 홈이잖아. 그런데 아스날은 토트넘 좋은 골은 허락하고 싶지 않았나 봅니다. 아스날은 미국 홈경기에서 맨시티 외에는 패배본 적이 없었는데 브라이튼에게 0대3 참패를 겪게 되었습니다. 누가 예상을 했겠냐고요? 물론 아스날은 작년 12월에 리그컵 홈경기에서 브라이튼을 만나 패배를 당했고 분명 브라이튼은 강등만 허덕였던 그런 팀은 아니었으며 양팀 모두 무조건 이겨야만 했던 경기였습니다. 아스날이 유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아르테타 감독도 후반전 연비일로 밀린 후 경기력이 형편없었다면서 실망을 했습니다. 불똥은 바로 토트넘에게 튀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아스날의 패배로 브라이튼에게 1점 차로 밀리면서 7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손흥민이 바라는 시나리오와 다르게 팬들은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아스날을 이기기도 했으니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더라도 거의 월드컵 결승 진출 가능성 모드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아스날을 이기고 남은 4경기에 1승 3패를 예상하기는 매우 힘듭니다. 브라이튼 감독은 어떤 팀을 만나도 공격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토트넘이 매우 어려운 2승을 해야 합니다. 경쟁팀들이 부진하기만을 바라는 기적을 꿈꿔야 합니다. 토트넘의 최악의 시나리오는 첼시보다 순위가 높은 9위입니다. 2013년 19경기를 치르면서 8승 3무 8패라는 초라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13패를 기록 중이며 이는 10년 동안 딱 한 번 겪었던 일입니다. 2018에서 2019 시즌. 그러나 13패를 하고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거머쥐었던 그때와는 다르게 이번 시즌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두 경기 중 한 경기 패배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고도 남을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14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흥미가 남아야 할까요? 포체티노의 첼시 부임이 확정되는 기사가 나오면서 더욱 우울해졌습니다. 첼시는 감독들이 오려고 하는 매우 매력적인 팀입니다. 그런데 토트넘을 오려고 하지 않는 것은 왜일까요? 구단이 통제하는 시스템에 그나마 믿을 수 있는 것은 케인뿐인데 케인이 떠날지 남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도박을 해야 하니 어떤 감독이 플랜을 짤 수 있겠습니까? 포체티노 감독은 첼시의 오피셜이 나온 후에 방향이 깔끔해졌습니다. 선수들 정리뿐만 아니라 영입할 선수 리스트까지 쫙 나오더니요. 팬들이 손흥민이 떠나길 바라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맨시티 우승을 따르는 당상의 김민재 영입, 아스날 다시 대권 도전, 뉴캐슬 가속하고, 난 다음 시즌에는 더 대형 투자. 맨유, 김민재 영입하면 왕조 재건 가능합니다. 리버풀 안된다, 안된다 하는데도 최소 5위는 놓치면 안됩니다. 첼시 구단의 전폭적인 지원, 토트넘이 이 벽을 어떻게 넘을까요? 시즌이 끝난 후에는 토트넘이 패배하는 경기를 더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시청하기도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결국 손흥민이 애국하는 심정으로 떠나줘야 합니다. 이번 시즌은 리빌딩에 최소 4년이 필요합니다. 흥미나 계산이 나오지 않을까요? 남은 두 경기 꼭 4골만 넣어서 득점 랭킹 10위라도 가세요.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14연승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흥미가 남아있어야 한다. 포체티노 감독의 첼시 입단이 확정되면 더욱 우울해졌다. 첼시는 감독들이 끌려가는 매력적인 팀인데 왜 토트넘은 그렇지 않을까? 구단이 통제하는 시스템에서 믿을 만한 건 케인뿐인데 케인이 떠날지 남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도박을 해야 하니 어떤 감독이 전략을 짤 수 있겠는가? 포체티노 감독이 첼시의 오피셜이 뜬 후에는 방향이 깔끔했다. 선수들 정리뿐만 아니라 영입할 선수 리스트까지 모두 나왔으니까. 팬들이 손흥민이 떠나길 바라는 이유는 이 때문이다. 맨시티 우승을 따르는 당상의 김민재, 아스날 다시 대권 도전, 뉴캐슬 가자, 다음 시즌 더 대형 투자. 맨유 김민재를 영입하면 왕조 재건 가능하다. 리버풀 못 이긴다고 하지 말자. 최소 5위에 들 거다. 첼시 구단의 전폭적인 지원. 토트넘이 이 벽을 어떻게 넘길 수 있을까? 다음 시즌 토트넘이 패배하는 경기를 더 많이 봐야 하기 때문에 솔직히 시청하기도 더 힘들어진다. 손흥민이 애국하는 심정으로 떠나줘야 한다. 레비는 전폭적인 지원이 없고 단장은 선수 보루는 없었고 새로운 감독이든 모셔올 감독이든 원팀도 못 만들고 선수들은 실력이 안 된다. 리빌딩 하려면 최소 4년은 걸린다. 흥민아, 계산이 나오잖아. 솔직히 좀 지친다. 남은 두 경기 꼭 4골만 넣어서 득점 랭킹 10위라도 가자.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